주요 단신입니다. 진주 지역 시민단체 회원 십여 명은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 진주시가 지난 육사 지방선거를 앞두고 주차 단속을 중진한, 중단한 것은 공무원의 선거 개입 의혹이 있다며 수사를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진주시가 지난 사월 한 달 동안 담당 국장의 지시로 불법 주정차 단속을 하지 않았고 안전행정부 감찰에서도 현 시장의 선거에 유리하게 할 목적으로 단속을 중단했다는 진주시 직원의 진술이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 년 경남의 농가소득을 연간 오천육백만 원까지 끌어올리는 경남 농정혁신 이공오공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오늘 창원에서 열린 제십구 회 농업인의 날 기념식에서 홍준표 경남도지사는 이천이십 년까지 농가소득 연간 오천육백만 원, 농수산물 수출 백억 불을 달성하기로 하고 오십 대 핵심 전략이 담긴 이공오공 프로젝트를 제시했습니다. 기념식에서는 자랑스러운 농업인상에 수상자 다섯 명과 생태농업 육성 분야 우수시군으로 선정된 창녕과 합천, 의령군이 상을 받았습니다. 경상남도가 추진하는 도립, 거창, 남해대학의 통합 정책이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경상남도는 오는 이천십육 년 통합 도립대학을 출범할 계획이었지만 두 대학이 교육부가 주관하는 사업에 선정돼 오는 이천십팔 년까지 각 백이십, 백이십억여 원을 지원받게 됨에 따라 최소 이천십구 년 이후에 통합하기로 방침을 바꾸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경상남도는 두 대학의 통합을 충분한 검토 없이 발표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